리플의 역대급 초대형 호재들이 연속으로 등장하면서 현재 리플이 100만원 이상 달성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까지 나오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리플이 100만원을 돌파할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리플이 지난달 초부터 폭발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현재까지도 400% 넘게 오르면서 마침내 4,000원대를 달성하였는데요. 이는 리플이 역대 최고점을 달성했던 2017년 이후로 무려 7년 만에 올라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강세로 투자자가 몰린 덕분인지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리플의 하루 거래대금이 10조 원을 넘어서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코스피 하루 거래대금을 넘어설 정도였는데요. 덕분에 리플은 시총이 200조 원까지 커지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테더를 넘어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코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상승으로 인해 2018년에 리플을 최고점 근처에서 매수했다가 무려 83개월, 즉 6년 이상 물려있던 투자자도 이제서야 수익을 냈다는 소식이 전해질 정도였는데요. 이러한 리플의 강세와 함께 저점을 지닌 알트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리플에서 파생된 스텔라루멘은 지난 초부터 며칠 만에 420%라는 상승률을 기록했다는데요. 리플을 기반으로 출시되고 리플 홀더에게 대규모 airdrop을 진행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던 플레어코인은 지난 초에서 최근까지 단기간에 가격이 200% 상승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리플의 가격이 지금보다 최소 몇 배는 물론 수백 배 이상의 폭등을 보여주면서 100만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을 돌파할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최근 리플의 강세를 주도한 대형 호재들에 관한 정보를 살펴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리플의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는 첫 번째 호재는 지난 4년 동안 이어지면서 리플의 가격 하락을 불러왔던 최대의 악재로 리플 소송이 마무리될 때가 임박했다는 것이죠. 이는 지난달 치러진 미국 대선에서 미국 역사상 최초로 암호화폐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하고 암호화폐 업계를 적대하면서 소송을 제기하였는데요. 이는 상당한 피해를 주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공식 사임을 발표했다 보니 SEC가 암호화폐 업계에 제기했던 소송이 전부 철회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리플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회복시키고 가격 상승을 촉진할 수 있죠. 특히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SEC 의장직에 친암호화폐 인사로 유명한 폴 애킨스를 지명하면서 SEC가 리플랩스하고 진행 중인 증권 소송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때 차기 SEC 의장으로 지명된 폴 애킨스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RSR의 고문으로 있었다는 소식이 공유되면서 RSR의 가격이 단 하루 만에 170% 폭등하여 많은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에 대해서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전임 위원장인 크리스 지안카를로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SEC가 리플 소송을 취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죠. 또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설립한 인물이자 80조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코인 최고 부자 창펑자오도 SEC가 리플 소송을 취하할 수 있다는 내용의 인터뷰를 공유하면서 리플 소송이 해결될 가능성을 암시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리플 소송의 1차 판결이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돌아갔을 때 가격이 순간적으로 100%를 넘어섰고 현재는 리플 소송이 완전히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리플이 7년 만에 4,000원을 돌파할 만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소송이 해결될 때가 임박할수록 리플이 지금보다 거대한 강세를 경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피터 브렌트는 리플이 소송 해결 호재를 기점으로 최대 24달러, 지금의 10배 이상인 33,000원에 달할 수도 있다는 긍정적인 관점을 제시하기도 했죠. 더해서 리플의 강력한 상승을 이끌 것으로 기대되는 두 번째 호재는 바로 리플의 ETF 승인과 리플랩스의 IPO 가능성에 대한 것인데요. 이는 SEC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사임한다고 알려진 덕분에 조명된 호재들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SEC가 ETF를 검토하고 승인을 담당하는 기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침 미국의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인 21셰어즈하고 카나리아 캐피털은 물론 140조 원 이상의 자산을 운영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의 리플 ETF 신청 소식에다가 대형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비트와이즈 역시 리플이 포함된 암호화폐 인덱스 ETF를 신청했다고 알려지면서 리플 ETF를 신청하는 기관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하루 만에 비트코인 ETF로 9조 원 이상의 자금이 유입되고 이더리움 ETF에는 1조 5천억 원이 유입되면서 둘 다 역대 최대 수준의 유입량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자금의 유입으로 인해 비트코인은 1억 원을 넘어 대망의 10만 달러, 1억 4천만 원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며 이더리움 역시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60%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향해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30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ETF를 운용 중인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최근 솔라나 ETF를 신청했다고 알려지면서 솔라나가 단기 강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리플도 작년 하반기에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리플 ETF를 신청했다는 루머가 나왔을 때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가격이 순간적으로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이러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리플 ETF가 출시되었을 때 상당한 투자 수요가 발생하면서 리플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으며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인 코인케이프는 코인 분석가의 의견을 인용하면서 리플 ETF가 출시되어 리플이 1000달러, 지금의 400배에 달하는 140만 원을 넘어설 수 있다는 엄청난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리플을 발행한 리플랩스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진행한 인터뷰에서 리플랩스 IPO를 추진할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미국 월가 출신의 유명 분석가 린다 존스는 리플랩스 IPO가 추진될 경우 리플의 가격이 600달러, 즉 80만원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는 엄청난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강세 배경으로 언급되는 세 번째 중요한 호재는 바로 리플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가 임박했다는 것인데요. 최근 전해진 바에 따르면 미국에서 엄격한 규제를 적용하기로 유명한 뉴욕 금융당국이 리플의 RLUSD의 출시를 승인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에 리플이 강세를 보여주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었죠. 이때 RLUSD의 출시가 리플의 상승을 불러온 이유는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고 이를 생태계 확장과 홀더 보상을 비롯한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USDT의 발행사 테더는 올해 상반기에만 7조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수익을 뛰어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으니 이를 토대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의 수익성이 상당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규모가 무려 200조 원을 넘어서면서 미국 월가의 초대형 자산운용사인 찰스 슈왑의 시총을 뛰어넘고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시총을 거의 따라잡은 리플을 기반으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출시된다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사업 규모가 빠르게 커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는 테더사가 기록한 것처럼 리플랩스에 상당한 수익을 제공하면서 리플 생태계의 발전과 리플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자산거래와 함께 일반적으로 staking을 통해서 이자 수익을 보는 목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활용되기에 리플의 RLUSD 출시가 리플 기반의 DeFi 사업 확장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마침 도널드 트럼프가 DeFi 플랫폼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지원하고 있는 데다 본인이 운영하는 기업인 트럼프 미디어를 통해 트루스파이라는 DeFi 프로젝트의 상표를 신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리고 트럼프의 DeFi 플랫폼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목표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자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 자리에 있는 리플의 RLUSD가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리플의 강세를 불러올 수 있는 것은 지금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밈코인과 RWA 메타인데요. 먼저 최근 리플의 강세가 영향을 미친 것인지 리플 기반의 밈코인이 출시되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아미라는 리플 기반 밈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출시된 지 며칠 만에 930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했죠. 이때 밈코인 아미를 단돈 180달러로 매수한 사람이 단기간에 1억 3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기록한 사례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밈코인 열풍을 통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메이저 알트코인인 솔라나하고 트론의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솔라나의 사례부터 보면 솔라나 생태계에 상당한 투자를 하던 FTX 거래소가 파산한 뒤로 솔라나의 가격은 31만원에서 만원까지 96%라는 처참한 하락을 보여주면서 프로젝트가 망할 위기에 처한 적도 있죠. 이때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인 봉크가 출시되고 저점 대비 200배 폭등하면서 다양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탄생했으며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그 영향으로 솔라나의 수요가 늘어났고 솔라나의 가격이 만원에서 36만원까지 약 3600%까지 폭등하여 역대 최고점을 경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트론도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선펌프를 출시하면서 다양한 트론 기반 밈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펌프가 출시된 뒤로 트론은 현재까지 270% 상승하여 사상 최고점을 경신한 상황이죠. 따라서 리플도 마찬가지로 밈코인 열풍에 영향을 받으면서 수요가 늘어나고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더해서 실물 자산 토큰 RWA도 리플의 가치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RWA는 현실 세계의 부동산이나 채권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화하는 것으로 최근 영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인 에버딘이 출시한 가상자산 거래소 아첵스가 리플레저 기반의 RWA 상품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리고 이전의 아첵스 거래소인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운용하는 금융자산을 토큰화한 상품의 거래를 지원한다고 발표한 덕분에 블랙록과 연결고리를 지니고 있었는데요. 이는 한마디로 아첵스 거래소를 통해 리플하고 블랙록 역시 RWA라는 분야에서 접점을 지니게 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올해 상반기에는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원화 상장된 헤데라 해시그래프가 아첵스 거래소를 통해 블랙록하고 접점을 지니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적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친 것인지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고 단기간에 800% 급등하여 역사상 최대 규모의 시총을 달성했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 헤데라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비트코인 캐시를 넘어 전체 코인 시장에서 20위권 안에 규모를 기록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헤데라처럼 리플도 이번 화제로 떠오른 아첵스 거래소 관련 소식을 바탕으로 단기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은 작년부터 홍콩 정부와 함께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는 중이며 일본의 대표 금융사인 SBI 홀딩스와 협력하여 SBI 리플 아시아라는 기업을 설립하고 자산 토큰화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양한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cross-chain 관련 코인인 엑셀라하고 RWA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침 엑셀라는 미국 최대의 은행인 JP모건이 진행하고 있는 자산 토큰화 사업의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엑셀라하고 협력하는 리플은 JP모건이 RWA 사업 부분에서 접점을 지니게 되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게다가 미국채 기반 토큰 상품을 제공 중인 RWA 플랫폼 오픈에덴이 138억 원 규모의 미국채 토큰을 리플의 네트워크인 리플레저를 통해서 발행한다고 알리기도 했는데요. 오픈에덴의 미국채 토큰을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무디스에서 최상위 등급을 받았을 만큼 높은 신뢰도하고 투자 가치를 입증했으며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도 오픈에덴에 투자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리고 오픈에덴의 토큰화 상품을 리플 네트워크에서 지원하게 되었으니 RWA 시장에 진출하려는 기관들이 리플에도 주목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특히 리플은 앞으로 RWA 시장의 규모가 2경 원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엄청난 관점을 제시했는데요. 최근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발표에 따르면 RWA 시장의 규모가 16조 원을 돌파했다고 알렸는데요. 또 리플랩스가 제시한 전망에 따르면 지금으로부터 RWA 시장이 최대 1200배 이상으로 거대해질 수도 있다는 것이니 RWA 사업에 진출한 리플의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처럼 리플하고 관련된 수많은 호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플이 신고점을 넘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날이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리플의 강세를 불러오면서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알트코인 메타인 RWA와 디파이 그리고 밈코인과 접점을 지닌 이 세 가지 코인들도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장기적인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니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테나인데요. 에테나는 스테이블 코인 USD의 발행사인 에테나 랩스에서 출시한 DeFi 메타의 대표 코인이죠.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에 폭발적인 강세를 불러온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한다는 목적을 지녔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강세를 불러온 요인 중 하나이자 현재 승인이 예정되었다고 알려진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RLUSD하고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아테나의 USD 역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만큼 트럼프가 지원 중인 DeFi 프로젝트하고 연결고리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특히 USD는 출시 때부터 현재까지 수십 퍼의 연간 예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다 보니 많은 관심을 끌고 있죠. 이와 관련하여 암호화폐 전문 분석 및 투자기관인 델파이 랩스의 CEO는 앞으로 USD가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테더하고 그 다음으로 규모가 거대한 USDC의 뒤를 이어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자리에 오를 것이라는 관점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USD의 공급량이 48억 달러, 즉 6조 7천억 원을 돌파하면서 주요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의 시총을 넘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USD가 스테이블 코인의 3대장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 USD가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으며 USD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아테나도 급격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업계에서 대형 마켓메이커로 유명한 윈터뮤트가 아테나 생태계 발전을 위해서 아테나를 staking하는 사람들에게도 수익을 분배하자는 제안을 했는데요. 최근 아테나가 윈터뮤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이에 따라 아테나 홀더에 대한 보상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아테나의 가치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죠. 이러한 성장성에 주목한 것인지 대형 기관 세력이 아테나를 적극적으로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자료가 계속 공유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초창기에 출시한 비트코인 펀드로 13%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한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판테라 캐피털이 지난 일로부터 112억 원 상당의 아테나를 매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은 물론 주요 암호화폐 투자사인 엠버 그룹도 67억 원에 달하는 아테나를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통해 출금했다고 알려져 매집 가능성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수 관련 소식이 전해진 뒤로 아테나의 가격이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또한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바로 지난 이틀 동안 156억 원 상당의 아테나를 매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또 아서 헤이즈는 아테나가 탄생하고 성장하는 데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아서 헤이즈는 작년 3월에 개인 블로그를 통해서 비트코인 창시자의 이름을 바탕으로 하는 비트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사토시 나카모토 달러를 제안한 적이 있는데요.
해당 스테이블 코인의 원리를 아테나의 창시자인 가이 영이 보고 아서 헤이즈의 원리를 차용하되 비트코인 대신 이더리움 버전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이로 인해 탄생하게 된 것이 지금의 아테나와 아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죠. 자신이 설립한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일스트롬을 통해서 아테나에 초기 투자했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다양한 알트코인을 언급할 때 아테나에만 따로 강조 표시를 할 만큼 중요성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테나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USD의 인기하고 대형 기관 세력의 매집 소식이 더해지면서 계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탄생 배경 덕분인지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아테나의 launchpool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Launchpool은 바이낸스가 특정 자산을 예치한 사용자에게 신규 상장하는 코인을 배분하는 이벤트로 철저한 검토를 거쳐서 성장성을 입증하는 코인만 launchpool에 선정되다 보니 바이낸스가 아테나의 잠재력을 인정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테나는 준비금을 이용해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출시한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들에 투자한다는 계획을 알렸고 실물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시큐리타이즈하고 협력하여 준비금으로 블랙록의 비들에 투자하는 스테이블 코인 USDTB를 발표하면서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때 아테나가 협력한다고 알려진 시큐리타이즈는 블랙록과 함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들을 출시했으며 마침 우리나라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가 최근 원화 상장을 알리면서 가격이 30% 급등한 웜홀이 시큐리타이즈의 파트너로 선정되고 일주일 만에 70% 급등하여 화제가 된 적이 있죠. 그렇다면 시큐리타이즈하고 협력하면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자산 토큰화 분야에서 접점을 지니게 된 아테나도 RWA 메타가 상승할 때 강세를 보여줄 수 있고 웜홀처럼 아테나가 업비트에 상장되어 단기 급등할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아테나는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를 포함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코인인데요. 썬코인은 메이저 알트코인이자 몇 시간 만에 100% 이상 폭등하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기반의 DeFi 플랫폼 코인으로 트론을 창시한 인물이자 2조 원 이상의 암호화폐를 보유한 저스트 선이 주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저스트 선이 400억 원 넘는 자금을 투자하고 고문으로 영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론 생태계하고 트럼프의 DeFi 플랫폼 사이에 접점이 형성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마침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플랫폼이 제시한 목표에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이 있고 썬코인은 현재 트론 기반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 USDD를 지원하는 핵심 플랫폼 역할을 맡은 DeFi 코인이기 때문에 썬코인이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 관련 소식과 도널드 트럼프하고 리플랩스 사이의 연결고리 형성을 비롯한 다양한 호재의 영향으로 7년 만에 4,000원대를 달성하면서 신고점에 가까워졌고 트론 기반의 DeFi 코인 대표인 썬코인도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썬코인은 현재 트론이 최고점을 경신한 요인 중 하나로 지목된 트론 기반 밈코인의 열풍을 주도하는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 선펌프의 탄생 기반이 되기도 했으며 이것이 썬코인의 장기적인 상승을 불러올 가능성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트선이 선펌프의 모든 수익을 썬코인에 buyback하고 소각에 활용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이죠. 이때 buyback하고 소각은 코인의 공급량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기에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스트선이 썬코인에 관한 발표를 한 뒤로 썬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400% 급등하면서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죠. 그리고 트론 기반 밈코인들이 보여준 강력한 상승 사례와 함께 선펌프가 기록한 수익을 보면 썬코인의 장기적인 상승을 얼마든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트론 기반 밈코인이 상당한 인기를 끌면서 트론 기반 밈코인 플랫폼인 선펌프는 출시 한 달이 지나기도 전에 1200만 달러, 약 160억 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들이게 되었으며 게다가 지금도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강세를 주도한 리플의 상승 요인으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조명될 만큼 상승장을 주도하고 있는 테마로 밈코인이 떠오르고 있으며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트선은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밈코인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는 발언을 하고 계속 트론 기반 밈코인에 관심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트론 기반 밈코인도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고 선펌프의 수익도 계속 쌓이면서 썬코인의 buyback하고 소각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썬코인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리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썬코인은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를 비롯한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XDC 코인입니다. XDC는 국제 무역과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금융 및 자산 토큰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특화된 코인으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함께 RWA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시큐리타이즈가 XDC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런던에 위치한 금융 서비스 기업인 트레이브테크가 시리타이즈와 함께 XDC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하는 미국채 기반 토큰인 USTY를 출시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적이 있었죠. 더해서 400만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한 남미 최대의 가상자산 플랫폼이자 최근 메이저 알트코인인 리플과 협력한다고 알려진 메르카도 비트코인이 XDC에서 구동되는 기술을 활용하여 브라질 최초의 달러 토큰 판매를 진행했다는 기사도 나왔는데요. 브라질은 남미에서 가장 많은 2억 명 이상의 인구를 보유하고 GDP도 2600조 원에 달하면서 우리나라보다 부유한 세계 최상위 경제대국인데다 비트코인 결제를 합법화하고 세계 최초로 솔라나 ETF 출시를 승인할 만큼 암호화폐에 우호적인 국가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하죠. 이처럼 세계적으로 위상이 높고 암호화폐도 우호적인 브라질의 최대 코인 거래소가 XDC의 네트워크를 이용한 최초의 달러 토큰을 판매했으니 앞으로 남미의 RWA 산업을 XDC 코인이 주도하면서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해서 XDC를 기반으로 출시된 밈코인 생성 플랫폼이 등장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해당 플랫폼에서는 XDC 코인을 이용하여 다양한 밈코인을 제작하고 거래할 수 있으며 현재 XDC 기반 밈코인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거대한 BBB 코인은 지난달 중순부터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며칠 만에 2000% 올랐습니다. 이는 저점으로부터 700배가 넘는 엄청난 수준의 가격이죠.
그렇다면 XDC 기반의 밈코인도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XDC의 가격이 폭등하는 바탕을 마련해 줄 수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XDC 코인은 현재 코인 시장의 강세를 주도하는 RWA하고 밈코인 메타의 영향을 동시에 받을 잠재력이 있는 데다 세계적으로 엄청난 위상을 가진 초대형 기관들을 대상으로 블록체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에서 결제 코인으로도 선정되었으니 장기적인 강세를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XDC 코인은 비트겟, 바이비트, 후오비 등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코인 거래하시는데 편하게 하시라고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드리고 있죠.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시장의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와 시장의 분석 그리고 각종 지표들을 데이터화 시켜서 알고리즘으로 만든 자동 AI 매매 프로그램인데요. 몇몇 구독자님들이 시중에서 1,000만 원 주고 구입했다라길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런 곳에 돈 쓰지 말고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를 늘려서 더 많은 수익 얻으시라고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개발자인 이분에게 텔레그램 주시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고요. 100% 무료로 드리니까 저를 사칭해서 프로그램을 판매한다거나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주의하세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의 간절함을 빌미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사용 방법이 궁금하시거나 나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쓰고 있지만 혼자서 거래해서 수익을 좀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코인들 나오면 영상 만들기 전에 매수하셔도 좋은 급등 코인들 브리핑도 해드릴 테니까 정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여기로 코인 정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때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감사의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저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럼 다들 열심히 코인 공부들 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